이 착장에 어울릴 만한 쿠론에 굉장히 사랑받는 아이템이죠.
짜잔.
짜잔! 르쉬 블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너무 잘 어울리네요.
제가 요거는 또 어제 제가 또 SNS에 한번 올렸어요.
네. 네, 저도 봤어요.
근데, 봤어요.
<laughs> 네.
네. 그때는 좀 톤이 이제 좀 차분한 아이보리 컬러에 좀 통일성 있게 코디를 했다면 오늘은 또 컬러감을 같이 주는 그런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.
네. 네.
네.
우선은 상의는 굉장히 톤 다운이 됐지만 하의에는 약간 보랏빛으로 상큼한 느낌 가져오시면서 이렇게 브라운 컬러와 캔버스 소재로 되어 있죠.
네. 네. 그쵸.
이런 백을 크로스백을 툭 얹으니까요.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또 발랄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요.
맞아요. 근데 요게 스타일링 하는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다 달라서 저는 요 가방을 좀 많이 코디를 하게 되더라고요.
네. 네.
네.
네. 특히 또 시즌이 시즌이니만큼 여름에는 사실 이런 느낌의 소재로 되어 있는 백에 손이 많이 가잖아요.
그쵸. 맞아요. 좀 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뭔가 계절감에 되게 잘 맞아서 손이 좀 자주 가는 그런 가방이 아닐까 싶고, 좀 좋았던 게 이렇게 크로스로 그리고 이렇게 숄더 옆으로 멜 수도 있는데 또 좋은 게 이게 사이즈를 좀 조절해서 아예 좀 짧게 끈을 연출을 할 수도 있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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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
그거는 제가 아직 못 해봤지만 <laughs> 그것도 그렇게 연출해 볼 예정이에요.
<laughs> 네. 직접 구매하셔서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거든요.
네. 네.
그냥 여기 구멍에다가 펀칭 되어 있는 구멍에 툭툭툭툭 그냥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조절 편하게 하시면 되니까 다양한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을 하실 수 있는, 그리고 내부도 좀 보여드릴까요?
그쵸. 네. 네. 이렇게
안쪽 느낌도 이렇게 이쪽 보여드리면 굉장히 수납이 좋아요.
어디로 보여드릴까요? 네.
쿠론은 정말 겉에 보기에만 예쁘고 겉에 보기에만 화려하고 이런 게 아니라 실용성까지도 다 챙겨갈 수 있는, 그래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이렇게 세션이 다 나눠져 있고 지퍼로까지도 이렇게 다 마감이 되어 있어서 수납에 너무 용이하고요.
맞아요.
그리고 이 안에도 굉장히 깊어요. 손이 다 들어가거든요.
맞아요. 그리고 은근히 정말 많이 들어가서 제가 넣고 다녔을 때 지갑도 좀 빵빵해요, 제가.
네. 네. <laughs> 네.
그 빵빵하다는 소리가 예전에는 카드 지갑을 쓰고 다녔는데 그것보다 이제 조금 두꺼워졌다 이런 느낌이고, 팩트, 립스틱, 핸드크림, 그리고 그 핸드폰에 보조 배터리까지 넣어도 적당히 진짜 다 들어가는 사이즈더라고요.
네, 네. 아, 네네. 네. 지금 말씀하신 목록들을 다 리스트를 다 넣어도 다 들어가요?
네. 네. 다 넣었죠. 네.
잠겨요?
그쵸.
다 그럼 검증한 겁니까?
이게 힘겹게 잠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잘 잠기고 은근히 정말 많은 게 들어가서 좀 들고 다니기 되게 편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네.
네.
지금 럭시 르쉬블랑.
네.
지금 어제 아내가 이거 지금 딱이라고 한 거네요.
네. 네.
지금 JOA님께서 빨리 지금 <laughs> 아내분 지켜보고 계십니다.
오늘 이 할인 혜택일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쵸.
네. 맞아요. 그러면 아내분께서 가방 보고도 감동하시겠지만 어머, 이렇게 절약해서 샀어 하면서 <laughs> 좋아하실 거예요.
아, 그런 디테일까지.
그럼요.
그쵸.
사실 소비할 때 고민 안 되진 않잖아요. 자, 이런 센스 발휘해 주시고요.
맞아요.
LJS님께서 제주도 가고 싶으시다고.
근데 이게 또 제주도랑 되게 잘 어울리는 룩이긴 해요.
너무 어울리죠? 제주도 감성, 여행 감성.
맞아요. 그쵸, 그쵸.
그죠? <laughs> 네.
약간 이렇게 캔버스 소재랑 이런 브라운 컬러가 진짜 제주도의 그 차분한 그런 코디들이랑 너무 다 잘 어울리고 그 자연과의 좀 감성이 좀 잘 맞아서 들고 가시면은 요거 하나만 가져가셔도 코디가 다 가능하지 않을까.
네. 맞아요. 맞아요.
네.
지금 그 제주도 그 바닷가에 비치에 이렇게 거닐고 있다.
네. 네. 이렇게.
이 백과 함께 이런 상상만 해도 정말 행복하네요.
그쵸. 네.
그 발코니에서의 그런 힐링과 여유로움 이런 것들을 아마 담아낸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께 다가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. 네.
댓글이 너무 뜨거워요.
네.
지금 쿠론 가방 있는 거 매일 맨다고요. 편하다고요.
네.
KEA님. 그리고 KON님 수납 짱이다 해주셨고요.
네.
CJS는 여름 가방으로 딱이네요 하셨는데 정말 짱이고요.
어.
구매 인증 해주시는 분들도 네.
지금 구매 인증 진짜 많이 올려주시는 것 같아요.
구매 인증 많이 해주세요.
네.
저희 선물 많이 드리고 있고요. 구매 왕 한 분께는 남산 그 풀 프리미엄 숙박권 반얀트리.
네, 그니까. 저 아까 옷 갈아입으면서 너무 탐이 나가지고.
반얀트리. 그러니까요. 저도 사실 탐났는데요.
아, 네.
<laughs> 그러니까 얼른 얼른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좀 가져가시고요.
가고 싶다. 네.
얼른 코로나 끝나서 놀러 가고 싶다고 MU진님께서.
음,
네, 맞아요. 이 가방만으로도 약간 근데 그런 답답함을 좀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이 들어요.
그쵸.
이렇게.
네.
그리고 저는 이 브라운 컬러의 가죽, 약간 심플하게 떨어지는 가죽 느낌뿐만 아니라 로즈 골드 느낌의 이런 느낌으로 딱 들어가 있어서 정말 그 캐주얼함과 그런 톤 다운된 느낌, 그러면서도 딱 잡아주는 느낌, 정돈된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어깨에도 한번 이렇게 툭 얹어봐 주시겠어요?
이렇게 한번 얹어볼까요? 네.
이렇게. 너무 예쁘죠?
어떻게 연출해도 뭐 다 잘 어울리니까, 사실.
그러니까요. 말해 뭐합니까?
그쵸. 네.
쿠론입니다. <laughs> 여러분, 쿠론 핸드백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어디에, 어느 때에, 어느 계절에, 어느 장소에 드셔도 너무너무 예쁜, 너무너무 잘 쓰실 수 있는 쿠론, 거기에다 인기 굉장히 많은 르쉬 블랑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
음. 네. 그쵸.